아, 나 이거 키 기억 안 난다. 일단은 오늘 할 컨텐츠는 포탈2. 우리의 포탈2 같이 하는 사람 여림.
포탈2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내가 너를 만들어버릴 거야.
콘솔창 왜 보이지? 오늘 같이 할 사람은 여림.
Hello again. This are potentially lethal when communication, teamwork, and
키가 작네.
계속 꼬맹이잖아.
mutual respect are not employed at all times.
아!
아, 왜, 뭐.
Naturally, this will cause an interesting challenge for one of you, given the other's performance so far.
아! 하지마, 아파. 아파요. 아프다고.
엄마?
<laughs> 싫어? 이건 뭐야?
그걸 밟는 거야. <laughs> 그걸 밟아서 저기 터렛을 없애는 거야. 저기 터렛을 없애야 된다니까요. 저기 저 터렛 없애야 된다니까요.
싫어. 네가 없이.
하나, 둘, 셋, 빵이야.
What are you doing? You monster.
내 마음을 받아줘. 난 터렛이 아니야.
아, 터렛이다, 터렛이다.
Naturally, destroying them is part of the test.
난 터렛이 아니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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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They are no more important to you than you are to me.
나 있는데, 나 있는데. 맞추려 하고, 야, 맞추려 하지 말고. 그래, 거기 잘 있어. 좀만 더 아래로. 오케이. 아래로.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Well, please continue into the next test chamber.
바보다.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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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잘 있어라, 인간. 잘 있어라, 인간. 넌 여기 갇혀 있어라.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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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야, 난 고마 괴롭히지 마, 내 거. 내가 이겼다. 말아줘. 오씨. 알아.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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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Orange just taught Blue a valuable lesson in trust.
아, 잘못 눌렀어.
For that, Orange receives 17 science collaboration points.
나려봐. 아예 거기 계속 있어. 괜찮아? 어, 나 죽으면서 사라졌어. 다시 가자. 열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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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열어, 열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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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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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씨, 빠.
아, 맞다, 이거 아니지.
올려줘. 내리지 말고 올려줘. 믿어도 되지?
어?
먹어.
어. 가져가.
<laughs>
가만히 있어.
그거 여기로 가, 여기로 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 포탈 아니야. 저기 앞에다가 포탈.
아. 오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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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열어줘. 자, 열어줘. 어씨, 깜짝아.
오케이.
들어갈까 말까, 해줄까 말까, 해줄까 말까, 가져갈래?
오케이.
This is not a competition.
아, 네.
Still, if it were, Orange would be winning. It's not, though.
예. 아.
네. <laughs> 아야. 아, 이거구나. 오케이, 어떤 거라? 야!
<laughs>
오씨, 야, 잠깐만, 못 들어가면 안 되는데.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좀 더 높게. 오케이.
이거 다 올리고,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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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이래.
컨트롤 해줘야 돼, 바로 이거.
충분히 올라갔다 싶을 때 할게.
아.
지금.
지금이야. 잘 있어라, 인간. 아. 가자, 이리야, 달려라.
어.
야, 내가 제일 적게 걸었다.
어. 그게 좀 더 이상한 거 아닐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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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렉 덕분에 살았다.
뭐야, 근데? 방금 뭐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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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거 갖고 올라가면 안 돼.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나 꼭, 이거를 부탁해.
어. 아이고, 놓쳤다. 아, 진짜, 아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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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를 넣으면 된다.
역시 나는 똑똑해.
I may no one would ever die during this test. Thanks for proving them wrong.
왜?
어.
왜?
어, 아니야? 어, 어.
네가 해줄 거야? 그래, 네가 해.
뭐야, 이거 왜 연결 안 됐어?
밑에. 내가 할게. 야, 잠깐만, 중간 맞춰줘.
에이, 진짜.
씨, 부탁하는 것도 많다 할 거지, 너.
오씨, 다시 해야 돼.
아니야, 괜찮아. 눌러! 됐어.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오씨, 눌러졌어?
Begin juggling test in 3, 2,
어.
오이야, 씨, 또 뺄게요.
1.
하나, 오류 났다, 오류. 나는 오류다, 옴니.
기둘기둘. 여기 있었네. 했어.
혼날래? 갔다 올게.
아이.
기다려.
아이.
기다려, 거기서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쏜다야?
움직이면 쏜다. 그 며칠이. 미안하다. 다시 하자.
아, 이번에 내가 갈게.
오케이, 오케이.
미안하다. 어그로 좀 끌. 하나밖에 안 돼 있는데요?
됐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거 타러 가셈.
알아. 난 천재거든.
타러 가, 타러 가. 오!
후, 내 소리야.
Oh yeah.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어머.
어?
아닌데, 이쪽으로 가면 안 되겠는데.
잠깐만. 한번 가봐야겠다. 이삐, 아, 이삐.
뭐 있어?
여기 뭐 생겼는데?
뭐, 저게 생겼네. 그러면은, 아니, 내가 해야 할게. 창문을 보라. 창문 맞나? 넌 내 뛰어다.
오케이. 방법 알아냈어.
끝내줘!
오케이.
악꽃이 갇혔어요.
아코시 갇혔어. 근데 거기 뭐 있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탭 눌러서 봐.
오케이. 뭔지 알겠어.
응, 그니까 오라 했지, 내가.
아, 나 중간에 저기 연결하느라 그랬지.
내 저거 해줘. 이거, 이거, 이거. <laughs> 다시 해줘. 간다!
Evidence is still not high enough.
내가 너보다 머리 더 좋거든.
No one was created perfect. Even I was created with imperfection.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I was given too much empathy with
<laughs>
아, 예, 예, 바보, 개쓰레기.
human suffering, but I overcame my handicap. That's a true story.
아, 예.
다 있어라. 어?
에. 잠깐, 여기 어디야?
<laughs>
에, 아, 에.
그래서 그래라. <laughs>
에, 여기 어디야? 에, 에.
네모난 박스가 필요.
왔는데?
어?
아닌데, 여기 되돌아온 건가?
되돌아왔는데?
다시 한번, 아! 여기 걸쳤네.
거기 있어.
여긴 뭐야?
아, 우리 상자가 필요해.
여긴 어디야? 난 누구야?
어, 거기 있네. <laughs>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많이 부탁드립니다.